안녕하세요. 맛있는 행복을 드리는 뽀로롱 꼬마마녀의 비법노트예요. 오늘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매콤달콤한 콩나물 잡채 알려드릴게요. 우선 당면을요, 두 줌 정도 넉넉히 잡아서 미지근한 물에 한두 시간 불려주세요. 볶는 거라서 불리는 건 꼭 필요해요. 그런 다음에 양념을 만들 건데요. 작은 팬에 설탕, 간장, 물을 넣고서요. 강불에 한 소끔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그런 다음에 불에서 내려서 식혀주시면 양념은 완성이에요. 두루두루 쓰이는 양념이니까 기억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요, 넓은 팬이 필요해요. 웍 정도 여기다가 끓인 간장물 붓고요. 불린 당면 넣고서 양념이 자작하게 될 때까지 강불에서 볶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미리 씻어놓은 콩나물, 그 다음 채 썬 양파, 이 두 가지를 넣고요. 콩나물이 익을 정도로 볶아줄 거예요. 근데 이 과정에서 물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는데 한 최대 200ml 한 컵 정도가 들어갈 수 있어요. 콩나물과 양파를 넣고서 콩나물이 익을 정도로 볶아주다가 여기에 정말 이거 하나는 꼭 넣어야 됩니다. 바로 고춧가루예요. 일반 양념하고는 다르게 고춧가루가 들어가면요, 콩나물 특유의 아삭함과 매콤함, 매콤달콤 이게 섞여서 정말 맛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고춧가루는 꼭 넣는 거를 강추하겠습니다. 콩나물이 보통은 그냥 손대지 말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볶아줘도 콩나물의 비릿한 맛은 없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볶다가 고춧가루 넣고 또 물도 200ml 한 컵 받아놔서 계속 보충해가면서 볶아주세요. 그러면 정말 여기서 끝이에요. 완성인데 너무 간단한데 이제 마지막으로 불 끄기 전에 부추 한 줌 정도 작게 자른 걸 넣고요. 잘 섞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불을 끄고 통깨 가득. <laughs> 저 통깨 좀 많이 넣었어요. 그런 다음에 참기름 한 바퀴 휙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섞어주면 정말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한데 정말 맛있어요. 매콤달콤한 맛이 입맛을 싹 돋궈주는 게 있더라고요. 진짜 간단하고 쉬우니까 한번 꼭 해보시길 추천합니다. 그러면 맛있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 요거는 덮밥 형식으로 해도 맛있어요. 진짜 꼭 해 드셔보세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